네, 일 번 문제 풀겠습니다. 자, y는 x제곱 위에 일에서 오까지 변할 때 평균 변화율을 구하세요. 이런 문제인데, 뭐 이거는 직접 문제 풀 땐 이렇게 풀 필요는 없지만 선생님이 평균 변화율이랑 순간 변화율을 설명하기 위해서 y는 x제곱 그래프 하나만 그릴게요. 뭐 이렇게 생겼죠. 네, 좋습니다. 자, 그러면은요, 여기 일 콤마 일이 있고요. 여기가 오 콤마 이십오가 있어요. 이 두 점을 연결한 기울기를 뜻해요. 기울기. 그러니까 x의 증가량 분의 y의 증가량, 정답은 육, 예, 삼 번 이렇게 풀고 넘어가면 됩니다. 근데 이게 뭘 설명하기 위한 거냐면 이 별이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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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으로 다가가는 거죠. 그래서 요 점으로 완전히 다가갈 때 이 순간 변화율 에프 프라임 일이 만들어진다. 뭐 이런 걸 설명하기 위한 어떤 수단입니다. 자, 요 평균 변화율은 앞부분에서 어렵지 않은 문제로 낼 수 있으니까 실수 없이 다 맞추도록 합시다. 이상입니다.